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안식일학교 교과 다섯 번째 오직 성경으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이 주제를 함께 공부를 했는데요. 오늘도 지난주와 연관된 오직 성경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히브리서 4장 12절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유명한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운동력이 있다. 예전 성경에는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 하나님의 말씀이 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칼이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이 칼을 가지고 남을 찌르는 것이 아니고 내 마음과 나의 생각과 나의 삶을 바꾸는 수술을 한다는 것입니다. 병원에 가면 수술을 하지 않습니까? 마취를 하고 수술을 해서 우리의 몸에 있어서는 안 될 어떤 것을 다 도려내고 다 제거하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바로 우리의 삶에 그와 같은 기능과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기억절로 생각하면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계속되는 말씀을 보면 Sola Scriptura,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죠. 오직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Tota Scriptura는 모든 성경, 그리고 Prima Scriptura는 첫째 성경. 이 한 가지 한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이 첫 번째 Sola Scriptura라는 오직 성경의 의미를 보다 더 깊이 자세하게 연구하는 시간을 갖게 되겠습니다. 성경을 연구하고 적용하는 일에 있어서 연구자 또는 일반 그리스도인이 가지는 원칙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 그 첫째는 오직 성경이라는 원칙이다.
이 세 가지 중요한 성경에 대한 원칙 가운데 첫 번째가 오직 성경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성경을 읽고 보고 연구하고 그 말씀과 가르친 대로 따라 살죠. 그래서 다른 어떤 것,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경험도 중요하고 이성도 중요하고 문화도 중요하고 모든 것 다 중요하고 전통도 중요하고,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때로는 필요하지만 때로는 부적절한 면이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검증하는 것으로서 성경, 오직 성경이 판단의 기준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이 오직 성경이라는 것은 이 마르틴 루터와 관계된 말씀인데요. 이것은 16세기 종교개혁자들, 특히 마르틴 루터가 표방한 원칙으로서 모든 그리스도교 교리의 수립과 적용, 그리고 그리스도인 삶에 있어서 오직 성경만이 기준이 되어야 하며 그 밖에 문서나 발표나 결정은 어떤 것이든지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사상이다. 네, 16세기, 정확하게는 1517년, 이때 종교개혁이 일어났습니다. 사실 그 전에도 여러 개혁자들이 있었죠. 순교당한 사람도 많고 또 그 이후에도 여러 개혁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르틴 루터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분기점이 되었기 때문에 1517년을 종교개혁의 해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교개혁을 일으킨 마르틴 루터가 이야기한 원칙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오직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여러 가지가 있어요. 문서도 있고 발표도 있고 또 회의에서 결정하는 결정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때로는 유익하지만 그것이 성경이라는 기준을 넘어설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성경이 기준이 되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이 마르틴 루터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마르틴 루터는 1483년부터 1546년까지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 마르틴 루터에 의해서 비로소 종교개혁이라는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고 그의 종교개혁을 통해서 소위 개신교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구교였죠. 구교. 다른 말로 표현하면 가톨릭 교회였습니다. 이 가톨릭 교회가 계속 이 교회를 유지해 오다가 이 종교개혁을 통해서 오늘날 신교, 개신교라고 이야기하는 수많은 교회들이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르틴 루터가 그 당시에 가톨릭 교회를 중심으로 이 세상의 교회가 유지되고 있었는데 성경대로 하지 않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반박했고, 그리고 그 일을 계기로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이것은 이제 그 당시 가톨릭 교회가 보낸 사람들 앞에서 루터가 성경대로 해야 된다는 사실을, 오직 성경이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라는 사실을 증거하는 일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많은 사람들 대부분이 다 루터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었어요. 전통과 회의의 결정이 성경보다 우위에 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루터는 목숨을 걸고 오직 성경만이 모든 신앙의 규범이요 기준이다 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게 됐던 것입니다. 루터가 오직 성경을 외친 것은 당시의 교회인 가톨릭 교회가 교황의 권위를 성경보다 위에 두면서 성경과 조화되지 않는 교리들을 만드는 데 대한 반작용이었다. 여기 대안이네요. 자, 루터가 성경을 외친 것은 그 당시의 가톨릭 교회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가톨릭 교회는 성경보다 교회의 전통 또는 회의의 결과를 더 위에 놓습니다. 또는 교황의 결정을 성경보다 더 위에 놓습니다. 이것은 제가 가톨릭 교회를 뭐 비판한다든지 비방하는 그런 말이 아니고 가톨릭 교회가 공식 문서를 통해서 자신의 교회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다는 사실을 설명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을 그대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톨릭 교회는 성경보다 교회 결정, 전통 이 모든 것을 더 위에 놓고 신앙생활을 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가톨릭 교회의 성경적이지 않은 그 여러 일들에 대해서 이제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됐던 것입니다. 그 당시 종교개혁에 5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여기 5가지 원칙이 있는데요. Sola Scriptura, Sola Gratia, Sola Fide, Solus Christus, Soli Deo Gloria. 이 5가지 원칙인데 이것이 오직 성경, 또 오직 은혜, 오직 믿음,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5가지를 원칙으로 종교개혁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이 오직 성경이라는 것을 지금 배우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지금 이 2020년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1517년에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르틴 루터나 그 당시의 종교개혁자들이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오직 성경이라는 이 말을 그 당시 성경적으로 하지 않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성경은 개신교 종교개혁자들이 제시한 5대 원칙 또는 5대 오직 중에 하나다. 왜 5대 오직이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렇게 오직 오직 하기 때문에 5대 오직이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계속해서 이 오직 성경을 설명하는 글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오직 성경이라는 원칙의 내면에는 그리스도교 정경만이 성경의 영감으로 기록된 것이며 따라서 유일한 무오의 문서는 성경뿐이라는 사상과 성경에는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이 들어있다는 신념이 있는 것입니다. 네, 성경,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66권의 성경이 성령의 영감으로 기록된 것이고 유일한 무오의 문서는 성경뿐이다. 이 오직 성경이라는 말 속에 바로 이와 같은 생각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이 들어있다라는 것을 이 오직 성경이라는 말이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믿음인 것입니다. 이 오직 성경이라는 말 속에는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무지개 성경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다 그랬잖아요. 확실하게 믿을 수 있는 것, 조금 믿기 어려운 것, 맨 마지막에는 전혀 믿을 수 없는 것. 이렇게 성경에 여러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의 정도에 따라서 구분을 해놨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다가 아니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오직 성경이라고 이야기하는 말은 성경은 전체가 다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믿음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으로서 모든 면으로 충분한 효력과 능력과 신적 기원을 가졌다는 신조가 자리하고 있다. 네. 자, 이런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서요. 계속해서 좀 읽어봅니다. 역사적으로 내려오는 각종 문서들. 예를 들면 외경과 위경. 자, 외경은 성경, 정경 안에 들어있지 않은 글들이에요. 이것은 이 영감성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돼서 이 정경 안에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위경이라는 것은 뭐 베드로가 썼다고 하지만은 베드로가 쓴 게 아니에요. 어떤 딴 사람이 쓴 거죠. 이사야가 썼다고 하는데 이사야가 쓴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을 위경으로 또 따로 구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내려오는 여러 문서들, 외경이나 위경 또는 교부들의 글, 클레멘트라든지 오리겐이라든지 여러 교부들, 초대교회 당시 교회 지도자들의 글들입니다. 또는 교회의 전승, 오랜 세월 계속 내려오는 전통, 또는 종교회의, 또는 교단의 결의문, 교황의 칙서, 또는 교서, 개인적으로 받은 계시, 종교개혁자나 신학자들의 주석 등은 최종적인 권위를 가지지 못하는 부차적인 글에 지나지 않는다. 이 모든 것들이 부분적으로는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부분적으로는. 그러나 모든 것이 다 성경처럼 우리가 따르고 지켜야 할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면 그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일요일 날 예배를 드리는 일들입니다. 이것은 성경에는 전혀 근거하지 않고 종교회의에서 결정된 사항이죠. 토요일 안식일에서 일요일 주일로 예배를 드리는 날을 바꾼다. 이렇게 바꿨어요. 종교회의를 통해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일요일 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살펴보는 것처럼 많은 결정, 많은 문서, 많은 전통, 많은 회의의 결과가 다 유익한 면이 있지만 그것이 성경보다 우위에 있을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설명된 이 말씀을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글들이 효력을 가지려면 그 자체가 성경의 가르침과 조화되어야 하고 성령의 검증을 받아야 한다. 네, 성령의 검증을 받아야 한다. 일부 복음주의 교단들과 침례교회는 오직 성경을 더욱 강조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첫째, 자체적으로 권위를 입증하고, 이 자체적으로 권위를 입증한다는 말은 성경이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합리적인 독자에게는 명료하다. 편견을 가지고 성경을 보는 것이 아니고 이것이 정말 어떤 책인가 객관적인 열린 마음으로 성경을 보는 사람, 합리적인 독자에게는 이 성경이 명료하게 그 내용이 전달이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 자체의 해석자이고, 네 번째는 그 자체로서 그리스도교 교리의 최종적인 권위가 되기에 충분하다. 그래서 대부분의 복음주의 교단들은 이 오직 성경을 강조하고 성경만이 유일한 기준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엘렌 화이트 여사도 오직 성경이라는 말을 강조했습니다.
여기 각시대 대쟁투 204페이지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단의 공격 방법은 변하지 않았다. 그는 오늘날에도 16세기에 있어서와 마찬가지로 성경을 인생의 지침으로 삼는 일을 반대하고 있다. 오늘날은 개혁자들의 교훈과 모본에서 멀리 떠나 있다. 그러므로 오직 성경만을 신앙과 행위의 표준으로 삼았던 위대한 프로테스탄트의 원칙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다. 종교개혁을 일으킬 당시에 개혁자들이 오직 성경을 부르짖은 것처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오직 성경이라는 말은 하고 있지만 정말 그들이 신앙생활의 기준을, 규범의 기준을, 삶의 원칙을 성경에서, 오직 성경에서 찾고 있는지 물어볼 필요가 있고 돌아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성경, 오직 성경만을 모든 교리의 기준과 온갖 개혁의 기초로 삼아 지지하는 백성을 가지실 것이다. 어느 시대에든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노아 때는 노아가 그랬고 아브라함 때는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어느 시대에든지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공통점이 있는데 오직 성경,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자신의 신앙의 기준이고 개혁의 기초가 된다. 학자들의 의견, 과학의 이론, 종교회의에서 정한 신조나 결정은 사람들이 대표하는 교회와 다수의 의견에 따라 다양하고 일치되지 않을 수도 있다. 네, 일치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견해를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성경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는 것이죠. 그러나 어떤 종교적 신앙에 관하여 그 찬부를 결정할 때는 위에 열거한 것들의 전부나 그 하나에 좌우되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어떤 교리나 교훈을 받아들이기 전에 그것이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하는 분명한 말씀에 일치되는지 확인해야 한다. 각시대 대쟁투 595페이지. 화이트 여사는 성경의 영감성과 권위에 대하여 확고하고도 철저한 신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6세기 종교개혁 이후로 개혁자들의 원칙인 오직 성경, 이 말을 어떤 사람보다도 더 강조를 했습니다. 여러 계시도 받았고 수십 권의 영감된 서적을 저술했지만 자신이 기록한 여러 문서들을 성경 위에 둔다고 한 번도 이야기한 적이 없습니다.
여기 제가 노란 글씨로 했죠. 그녀는 자신의 저술들에서 오직 성경이라는 표현을 30회 이상 사용했고 오직 그리스도라는 말을 약 120회, 오직 예수를 약 40회 사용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엘렌 G. 화이트 여사는 종교개혁자들이 말한 오직 성경, 오직 예수, 오직 은혜, 이 말을 철저하게 따른 사람이라는 것이죠. 성경은 성경으로 풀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말씀을 연구할 때 무엇을 기준으로 말씀을 연구해야 되는가? 성경이 기준입니다. 성경이 먼저입니다. 다른 말씀들은 성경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육 190페이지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그 자체의 해설자이다. 성구는 성구와 비교되어야 한다. 성경을 연구하는 학생은 한 단어를 그 전체적인 입장에서 보고 여러 부분들과의 관계를 볼 줄 알아야 한다. 그는 성경의 위대한 중심 주제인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원래 목적, 대쟁투의 시작과 구속사업의 기원에 대한 지식을 얻어야 한다. 네, 성경을 우리가 연구하면서 때로는 원어를 살펴볼 때도 있고 그 단어의 의미를 살펴볼 때도 있고 역사적인 배경을 살펴볼 때도 있고 역사적인 배경과 고고학적인 배경을 살펴볼 때도 있는데 그 모든 것은 성경 본문의 기준에서 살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아무리 오랫동안 진리로 여겨져 오고 있다 할지라도 어떤 인간의 사상에 들어맞도록 성경이 해석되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주석가들의 견해를 하나님의 목소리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그들은 우리처럼 실수하는 인간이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는 물론 우리에게도 추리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셨다. 우리는 성경을 그 자체의 해석자로 삼아야 한다. 네, 아무리 오랫동안 진리로 여겨져 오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사람이 결정하고 사람이 한 말이라면 성경으로 해석돼서는, 성경으로 받아들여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한 말은 실수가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엘렌 G. 화이트 여사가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는 성경을 그 자체의 해석자로 삼아야 한다. 또 마르틴 루터가 이야기한 것처럼 성경은 그 자체의 해석자이다. 그렇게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제가 한 가지 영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그 시대의 배경, 그가 오직 성경을 이야기한 그 이야기를 잠깐 영상으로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교개혁을 일으킨 마르틴 루터는 보름스 의회에서 오직 성경만이 우리의 판단 기준이다 이야기합니다. 그 당시 16세기 초는 성베드로 성당을 건축하기 위해서 교황 레오 10세가 아주 열심히 건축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면죄부라는 것을 팔았죠. 요한 데첼이라는 사람을 고용해서 면죄부, 이걸 사면 당신의 돈이 이 헌금함에 떨어지는 순간 당신의 사랑하는 사람은 저 천국으로 올라간다. 이 잘못된 것을 이야기하고 있을 때 1517년에 마르틴 루터가 95개조 반박문을 벽에 붙이면서 바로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됐던 것입니다. 이제 인쇄술의 발달로 인해서 이 95개조 반박문이 전 유럽으로 퍼져나가게 되면서 종교개혁이 급속도로 확대되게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바로 이날 10월 31일을 종교개혁일로 삼고 오늘도 기념하고 있죠. 보름스 의회에서 자신의 믿음, 오직 성경만이 우리의 판단 기준이고 신앙의 기준이다 라고 이야기한 마르틴 루터. 그가 이야기한 오직 성경의 말을 엘렌 G. 화이트 여사가 이야기했고 오늘 우리가 우리의 교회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 오직 성경에서부터 시작된다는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성경을 열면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의 기준이 오직 성경이라는 믿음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